반갑습니다. 벨튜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씰M 안 보면 망하는 필수 꿀팁 모음 top7입니다. 이 게임이 오픈한 지 3일차가 됐는데요. 3일 동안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유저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게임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내용의 정확도가 살짝 부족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살짝 부족한 부분은 너그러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업로드한 영상에서 잘못 알려드린 부분들을 좀 수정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쿠폰 입력 방법입니다. 제가 앞서 영상에서 쿠폰은 홈페이지에서만 입력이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실제 인게임 내에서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메뉴 누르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설정 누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고유 코드를 일단 복사를 합니다. 터치란 복사가 되겠죠. 그런 이후에 고객센터로 들어갑니다. 자, 고객센터에서 살짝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쿠폰은 어디서 입력하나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걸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살짝 내려보면 쿠폰 입력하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복사해온 고유 코드를 입력을 하시고요. 서버를 선택하신 이후에 아래 쿠폰을 입력하시면은 쿠폰 입력이 됩니다. 자, 현재까지 나와 있는 쿠폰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입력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추가된 쿠폰이 있으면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계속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쿠폰들을 지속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도감에서 펫 옵션을 보는 법입니다. 제가 앞서 영상에서 도감에서 펫 옵션 보는 게 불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터치하면 옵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정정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반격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퀘스트를 진행하거나 이 맵에서 이렇게 퀘스트를 눌러가지고 자동이동을 하는 중에 갑자기 자동이동이 끊기고 몬스터를 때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는 반격 옵션이 켜져 있어서 그런 건데요. 자, 설정창에서 해제가 가능합니다. 설정을 누르시고 이렇게 전투 설정에서 반격을 off를 하시게 되면은 중간에 몬스터가 날 때려도 반격을 안 합니다. 그래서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지장이 없고 자동이동이 잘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렇게 off를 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꿀팁은 최대 마나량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이 최대 마나량이 적으면 마나의 총량이 모자라서 스킬이 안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마나의 총량을 보고는 정신 스탯을 찍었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올 근력을 찍고 정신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최대 마나량을 늘렸느냐? 오파츠, 펫, 감정 세 가지를 통해서 최대 마나량을 늘렸습니다. 장비 부위 중에 오파츠가 있는데요. 이 오파츠 중에 이렇게 최대 마나량 늘리는 이런 오파츠가 있고요. 펫 같은 경우도 무조건 데미지로 쓰는 분들이 계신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최대 마나량 올려주는 펫들을 섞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레벨이 되면은 감정이 가능하죠. 이 감정을 통해서도 최대 마나량을 늘렸습니다. 이 최대 마나량이 데미지를 올리는 만큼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스킬들이 나중엔 마나가 뭐 1000씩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 이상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마나량도 이런 식으로 각종 오파츠나 펫 감정을 통해서 최대 마나량을 올리는 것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꿀팁은 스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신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첫 번째, 스킬 배우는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그냥 차례대로 배우시면 됩니다. 어차피 스킬마다 레벨 제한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싹 배우시면 되고요. 간혹 아래에 있는 이 프리셋을 보시고는 스킬이 4개만 나가는 줄 아시는데 실제로 8개까지 동시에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차례대로 쭉 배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패시브 스킬을 먼저 배워도 되나요? 자, 패시브를 일단 눌러보십시오. 레벨 제한 보이시죠? 어차피 못 씁니다. 그냥 차례대로 배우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스킬 레벨업을 먼저 해도 되나요? 제 생각에는 초반에는 스킬 레벨업보다 스킬의 양을 늘려주는 게 무조건 중요하고요. 이 업그레이드도 높은 등급 위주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레벨업은 스킬의 총량을 먼저 늘린 이후에 재료가 남는 상황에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스킬의 제작 재료는 어떻게 구하나요? 우선 제가 최대한 알아봤는데 이 이상의 루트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스킬을 제작하게 되면은 비어있는 스킬 북이라고 있죠. 이 비어있는 스킬 북 같은 경우는 사냥을 통해서 수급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는 상점을 보시게 되면은 일반 상품에 있는 길드 탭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길드 생활 열심히 하셔가지고 포인트를 많이 얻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신화 스킬부터는 각 직업별 고대의 혼이 들어가는데요. 이 고대혼 같은 경우는 마을에 있는 미션 코인 교환상에게서 코인 2000개로 교환이 가능하고요. 쉽게 얻는 법은 제작을 하는 겁니다. 이 제작장인에 가면은 이 물약 쪽에 주전자 모양 있죠? 이게 고대 영웅의 영혼 램프라는 건데 여기서 고대혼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영혼 램프를 만든 재료 어디서 얻느냐? 이 신통방통 분무기 같은 경우는 자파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 마력 결정은 캔디 젤리 인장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가지고 스킬 세팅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꿀팁은 펫입니다. 스킬과 더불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신 내용이고요. 1tier 펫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씰M 별튜브라고 검색하면 유튜브에 따로 영상을 업로드해 뒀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이유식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유식은 펫 레벨업을 하는 아이템이죠. 이 펫 메뉴에서 놓아주기가 있는데요. 내가 안 쓰는 펫을 놓아주기 메뉴를 통해 가지고 놓아주게 되면 이유식을 수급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낚시를 통해서 수급이 가능한데 인벤토리에 마법 다트라고 있을 겁니다. 이 마법 다트를 미끼로 사용해서 낚시를 하면 이유식을 수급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진화재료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 펫이 만렙을 찍고 진화를 하기 위해서는 작은 펫의 마음이란 재료가 필요한데요. 이 재료는 펫의 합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급 5마리 합성하면 펫의 작은 마음을 3개, 희귀 5마리 합성하면 6개, 이런 식으로 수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설 등급으로 승급할 때는 커다란 펫의 마음이 필요한데 이 재료는 마을에 있는 제작장인에게서 한 개당 펫의 작은 마음 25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설 등급으로 진화를 하려면 작은 펫의 마음 75개를 모아서 제작장인에게 큰 마음 3개를 얻어야 되겠죠. 이외에도 뭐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자, 세 번째, 펫의 프리미엄 설정입니다. 펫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금딱지 모양 펫이 보이시죠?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은 여기 회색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요게 과금을 통해서 1000루비를 결제하셔야 사용이 가능한 기능인데요. 장비의 자동 분해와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밤새 게임을 돌리고 자려면 필수로 사용하셔야 되는데 대충 세팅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동 분해를 사용합니다. 분해 또는 판매를 결정할 수가 있고요. 자동 분해를 한 다음에 저는 자동 판매 설정에다가 그냥 1레벨까지 최대한 낮춘 이후에 일반 뭐 무기, 성직자 이렇게 판매를 안 하게 그냥 세팅을 했습니다. 그런 이후에 여기 자동 분해를 세팅할 때 설정 가셔가지고 장비 레벨을 최대한 올리고요. 그리고 뭐 등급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 보통 잘 때는 희귀까지 다 녹이시는 게 좋습니다. 인벤이 꽉 차버리기 때문에 희귀까지 다 녹여주시고 뭐 무기, 방어구 그리고 모든 직업을 선택하신 이후에 확인하시게 되면은 밤새 희귀 등급 장비까지는 분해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밤새 사냥을 돌리는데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꿀팁은 티켓 교환 추천입니다. 많은 교환 상품들이 있는데요. 다른 건 크게 의미가 없어서 클로버와 캔디 젤리 인장의 교환 아이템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추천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필요에 따라서 편하게 교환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초반에는 의뢰소 사용이 중요해서 매일 10개가 교환 가능한 윈터의 특별 쿠폰을 매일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내려가시면은 마법 다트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요. 다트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게 되면 초반에 필요한 펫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이유식의 수급이 가능해서 다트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시점에서는 주간 1개가 교환 가능한 세계수 ip사귀를 얻는 게 좋은데 ip사귀를 통해서 스킬 업그레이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은 캔디 젤리 인장의 교환입니다. 캔디 젤리 인장을 통해서는 이동 티켓 효율이 가장 좋은데요. 인장 20개로 100장의 이동 티켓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우선 교환하시면 좋고요. 자, 어느 정도 이동 티켓이 수급이 되셨다면 마력 결정을 수급하시면 좋습니다. 이 마력 결정은 36 이상 영웅 등급 장비를 만들거나 신화 스킬 습득 및 업그레이드가 들어가는 게 필수인 재료고요. 자, 그리고 펫을 너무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은 펫 행운 상자를 구매하셔서 업그레이드 재료로 사용하셔도 좋아 보입니다. 뭐 이하 다른 아이템들은 편하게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 꿀팁은 낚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골드를 아끼시려고 낮은 등급의 물약을 사가지고 높은 등급 물약으로 제작을 사용하실 텐데요. 이 낚시 재료로도 물약 제작이 가능합니다. 골드를 아끼기 위해서 최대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인벤토리에 낚시 재료 많으실 텐데 낚시하셔가지고 이렇게 오메가 같은 물약을 만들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꿀팁 중에 낚시에 다트를 재료로 사용하면 펫 이유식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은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굳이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마을로 오셔야 되는데요. 마을에서 왼쪽 밑에 있는 이 낚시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 메뉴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메뉴를 활성화하셔가지고 확인을 하시고요. 자, 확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가지 미끼를 설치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죠. 이렇게 미끼를 내가 할 수가 있고 이 미끼에서 다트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리가 있잖아요. 낚시용품 장착에 고리를 장착하게 되면 이렇게 오토가 가능해지죠. 오토가 가능하게 하는 낚시 바늘 같은 경우는 마을에 있는 낚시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냥 수동을 하지 마시고 낚시바늘 구매하셔가지고 편하게 낚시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내용 마무리가 됐습니다. 게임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보가 살짝살짝 조금 모자랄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뭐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큰 차이는 없을 걸로 보이고요. 자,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네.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